오 장 포인터와 동적 메모리 할당 및 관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장에서는 먼저 동적 메모리가 왜 필요한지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고요. 그리고 실제 이제 동적 메모리를 할당받고 해제하는 방법, 그래서 어, C언어 표준 함수에서 제공해주는 메모리 할당 및 해제하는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고 기본적인 사용법을 익혀볼 거예요. 그리고 삼 절에서 동적 메모리 사용하기라는 주제로 좀 더 이제 적극적인 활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동적 메모리의 필요성 일 절 내용으로 한번 가보면, 자, 먼저 동적 메모리의 필요성이라는 거는 힙 영역의 메모리를 사용하는, 이게 힙 영역 메모리를 사용하는 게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포인터와 동적 할당에 자, 메모리 영역 우리가 앞에 설명을 했었어요. 설명할 때 먼저 지역 변수는 스택 영역에 만들어지게 되고, 전역 정적 변수 같은 경우는 데이터 영역에 만들어진다고 했었어요. 그리고 아직 힙 영역은 살펴보지를 않았는데, 자, 이 중에서 이제 가장 자주 사용되는 게 우리 요 스택 영역이라고 했죠. 근데 이 스택 영역은 메모리에서 제공되는 공간이 크지 않아요. 상당히 좀 작은 공간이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제한적인데 크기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크지 않아요. 그래서 시스템의 차이가 있, 있을 수 있는데 보통 한 예에서 일에서 이 메가 정도 크기를 가지게끔 되어 있어요. 이것도 뭐 조금씩 차이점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큰 공간의 메모리가 필요한 경우, 큰 공간의 메모리 필요한 경우에는 우리가 지역 변수나 배열 이것들을 사용하기에는 이 공간이 좀 작다는 거죠. 특히 우리가 만약에 배열을 이용해서 아주 큰 사진을 이 배열에다가 저장을 하겠다, 사진의 데이터를 저장하겠다 하면은 음, 우리 사진이 조금만 해상도가 높으면 몇 메가, 일, 이 메가 이상씩 훨씬 커지잖아요. 뭐 좀 더 좋으면은 막 십 메가바이트 되는 이런 사이즈도 나오는데, 이런 공간을 우리 스택 영역에 저장하는 거 이 자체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럴 때 우리가 메모리에 저장을 해놓고서 프로그램에서 사용해야 된다면 어, 누구? 이 힙 영역에서 우리가 공간을 얻어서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C 언어에서 힙 영역의 사용자가 원할 때 메모리를 할당받아서 사용을 하고 사용을 완료하면 해제를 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해줘서 우리가 수동으로 이걸 관리하고 처리할 수 있게끔 하는 기능을 제공하는데, 이러한 일련의 행동들을 동적 메모리 관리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힙 영역을 이용하면 음, 배열을 사용할 때도 우리가 만약에 필요한 정수가 최대 천 개가 필요하다. 최대 천 개가 필요하면 우리는 미리 int number n에 뭐 천 개의 배열을 미리 만들어 놓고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최대 천 개가 올 수 있지만 보통은 한 열 개에서 백 개 사이만 사용을 한다면, 그러면 나머지들은 잘 사용할 일이 없는 좀 그런 공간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꺼번에 최대로 잡아놓고 우리가 배열을 써야 되는데, 필요한 시점에 필요한 크기만큼만 우리가 얻어서 사용할 수 있으면 그러면 더욱더 효율적인 메모리 사용이 가능해진다는 거죠. 낭비도 줄일 수 있고, 이걸 그냥 단편적인 예를 든 건데 이와 같은 효과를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힙 영역의 메모리를 이제 우리가 할당받아서 사용하기 위해서 포인터를 또 사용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내부에서 메모리를 얻게끔 해주는 할당을 받을 수 있는 함수가 존재하는데, 이 함수의 역할은 얻은 메모리의 주소값만을 우리에게 알려줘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사용하는 영역에서 이 주소값을 저장을 해서 사용을 연결지어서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메모리를 할당하게 되면 해당 위치의 주소값을 우리가 포인트로 가리키게끔 하고 그리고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용이 다 끝나고 나면 메모리를 해제하게끔 반환을 해주는 역할까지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거예요. 자, 힙 영역의 메모리를 우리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봤고요. 자, 그러면 오 장 이 절에서 할당 및 해제를 하는 이 표준 함수들에 대해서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에 메모리의 할당과 해제를 위해서 C의 표준 함수로 이 malloc이라고 구분해서 읽을 수도 있는데요. 이걸 앞에 m은 메모리의 m이 될 거고 alloc은 allocation의 약자가 될 거예요. 그래서 malloc이라고 읽기도 하고 memory allocation이라고 읽기도 하는데, 이걸 그냥 합쳐서 저는 좀 옛날 스타일로 해서 malloc이라고도 읽기도 해요. malloc에 이걸 이렇게 읽어서 malloc이라고도 표현을 하니까 그냥 입에 붙어서 선생님은 그렇게 읽으면 좀 이해해주고 알아들어 주세요. 또는 여러분은 malloc, memory allocation 이렇게 읽어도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free라는 함수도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먼저 malloc 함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이 malloc 함수는 자, 이름은 malloc인데 자, 이 함수에 size underbar t 타입의 사이즈를 넣어주면 이거는 정수값이 돼요. 그래서 우리 기본편에서 size underbar t는 뭘 define 되어 있는 해서 이거는 unsigned int, 보통은 unsigned int형으로 해서 음수값은 크기에는 음수가 없기 때문에 어, 야, define으로 음수는 없이 양수만 가질 수 있게끔 define 되어 있죠. 사이즈를 넣어주면 그 해당하는 만큼의 메모리를 얻고서 그 메모리의 void의 포인트, 주소값을 반환해 주는데 void 포인터예요. void 포인터는 뭐다? 아직 약속되어 있지 않다. 정해지지 않았다는 의미죠. 어떤 우리가 요청한 만큼의 이 메모리에는 어떤 데이터가 들어있을 건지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가 사용할 형태의 포인터를 만들고서 여기를 가리키게끔 형변환해서 사용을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사이즈는 인자로는 사이즈인데 할당받고자 하는 메모리의 크기, 누구? 바이트 단위예요. 바이트 단위의 메모리를 사이즈에 넣어주면 해당 크기의 메모리를 힙 영역에 할당을 해주고 그리고 반환값으로 할당된 힙 영역의 메모리 주소값을 반환을 해준대요. 그렇게 해서 호출에 성공하면 이 메모리 주소값이 나오고 실패하면 null 값이 반환이 된대요. null 값이. 그래서 메모리 동적 할당을 하고 나면 그 아래에서 null 체크를 꼭 해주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요. 다음에 free 함수에는 free 함수에다가 메모리 allocation을 이용해서 할당받은 주소값, 그 주소값을 전달해주면 전달을 해주면 그 해당 위치에 만들어져 있는 메모리를 운영체제에 반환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티알에 반환할 메모리의 주소를 전달해 주게 되면 이 메모리를 반환을 해제를 해주고 반환값은 없어요. void 포인트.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 옳은 주소값을 넣었다면 할당 반환되었다라고 믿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동적 할당으로 받은 메모리를 운영체제에 반환하게 되는 이런 함수가 free라는 함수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살펴보면 표준함수 할당과 해제를 위한 표준함수, 앞에서 살펴봤던 malloc 함수는 반환형은 void형, void의 포인트형이라는 거죠. 그래서 힙 영역에 할당받은 메모리에 대한 접근 방법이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지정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하기 위해서는 지정을 하고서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거. 따라서 malloc 함수의 반환값은 사용자가 원하는 자료형으로 형 변환하여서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어떤 의미인지를 확인을 해 볼 거예요. 그래서 malloc 함수하고 free 함수의 기본 예제를 살펴보는데 에러가 나오게끔 먼저 이렇게 구성을 해 봤어요. 자, 지금은 아직 완벽한 사용 코드는 아니에요. 자, memory allocation 함수에 사 바이트를 얻어줘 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힙 영역에 사 바이트가 만들어지겠죠. 사 바이트 공간이 만들어질 거고 이거의 주소값을 반환하니까 우리 피티알 원이 여기를 가리키게끔 만든 거예요. 자, 피티알 투는 피티알 투는 여기에 몇 바이트? 여덟 바이트 크기를 요청을 했어요. 요청을 하고 피티알 투가 여기를 가리키게끔 만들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두 개가 void point예요. 아직은. 그래서 피티알 원이 가리키는 곳 이곳에다가 십을 저장해 주세요 라고 하면 에러가 발생을 하죠. 왜? 여기가 void point이기 때문에 이곳에 어떤 형태로 값을 접근을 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에러가 생긴다라고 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 어떻게 접근할지 몰라서 에러가 발생을 한다라는 사실, 앞에서 반환 얘기한 거죠. 뭘 보려고? malloc이라는 이 함수는 void point를 반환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단순한 형태로 넣어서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걸 본 거예요. 그리고 일단 이거를 주석 처리하고 할당하고 free하는 거는 문제없이 돼요. 사용 이렇게 접근하지만 않으면 접근하지만 않으면 에러가 생기진 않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메모리를 allocation 하고 free하는 모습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걸 이제 제대로 한번 값을 넣어서 사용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이번에 조금 전처럼 했는데 피티알 원 여기에는 내가 정수형 값을 저장을 하고 싶어요. int형 값. 그러면 메모리 allocation을 하는데 누구만큼 size of int 사라고 바로 적기보다는 이렇게 size of 연산을 이용해서 크기를 표현해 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사 바이트가 이제 여기에 먼저 이렇게 사 바이트만 자-, 만들어질게요. 뒤에 이 부분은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여기는 만들어진 게 아니고 사 바이트 크기의 공간이 얻어질 거예요. 사 바이트. 자, 그리고 여기에 주소값을 피티알 원에다 주는데 int형의 포인터예요, 주소값이에요 라고 형 변환을 하고 int형의 포인트 변수에 저장을 해줬어요. 그러면 이곳에 이제 값이 저장이 되는데 누구? 여기 시작 번지의 주소값 여기를 가리키게 된다는 피티알 원이. 그리고 얘는 누구? int형의 포인터다라는 자기 정체성이 확실한 애죠. 이렇게. 자, 그 다음 피티알 투. 피티알 투는 또 메모리 allocation을 하는데 size of double, double이니까 여덟 바이트만큼 이렇게 해서 여기 더블 크기만큼 메모리를 요청을 했고, 그리고 요청한 이 메모리를 더블형의 포인트로 형변환해서 피티알 투로 반환을 했어요. 자, 그럼 피티알 투가 이곳을 가리키게끔 준비를 시킨 거죠. 자, 여기에서 이제 보면 보통 이게 여기는 스택 region이에요. 스택 영역이고 좀 더 이제 큰 스택 영역에는 그냥 포인트 변수만 만들어줬고, 힙 region에는 이름을 갖지 않는 그냥 메모리만 할당을 이렇게 지정이 된 거죠. 이걸 이제 누가 스택 영역에 있는 포인트가 가리키기 때문에 얘들이 없으면 이거에 대해서 위치를 알 수가 없고 사용할 수가 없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이제 포인트 변수에 연결을 지어 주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형, 자료형까지 지정을 해 줬으니까 피티알 원이 가리키는 곳, 피티알 원이 가리키는 이곳에 십을 저장해 주세요 라고 하면 정상적으로 십이 저장이 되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또 피티알 투, 피티알 투가 가리키는 곳 이곳에다가 삼 점 일사를 저장해 줘라 라고 하면 삼 점 일사가 저장이 되는 걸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정수값과 실수값, 이렇게 정수와 실수를 출력을 하면 십과 삼 점 일사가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다. 자, 그리고 마치고 나면 항상 free를 해줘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피티알 원, 피티알 투를 이렇게 free를 해주면 그러면 이제 이곳에 있던 메모리가 운영체제에 반환이 되면서 사라지는 걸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동적 메모리의 할당과 해제를 위한 표준함수의 기본 형태를 우리가 한번 살펴봤어요.
그 다음에 이번엔 동적 메모리 할당으로 배열처럼 한번 사용을 해 볼 거예요. 조금 전은 그냥 변수들을 갖는 것처럼 하나의 값만 저장할 수 있게끔 준비를 했는데, 자, 이번에는 정수를 저장하는 배열과 동일하게 동작하도록 포인터와 동적 할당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자, 이와 같이 우리가 메모리 allocation을 하는데 size of int형, int형의 크기 곱하기 오니까 사 바이트짜리 다섯 개에서 다섯 칸짜리 배열처럼 이와 같은 힙 영역의 공간을 얻는 거예요. 공간을 얻고 메모리 alloca 정수형의 포인트로 반환해서 정수형 포인트가 아이피티알이 여기를 이렇게 가리키게끔 연결을 지어줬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여기 i는 영부터 다섯 개를 알고 있으니까 다섯 개로 지정을 해서 피티알의 i번 방, 우리 IPTR, 여기는 피티알이네요. 자, i 빼고 자, 피티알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연결을 짓고 나면 우리는 이걸 어떻게 배열의 인덱스처럼도 쓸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피티알의 영, 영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으로 이렇게 쓸 수도 있고 PTR 더하기 영 번이 가리키는 곳에 이와 같이 쓸 수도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일단 각 방의 값을 저장할 때는 배열 표기법으로 해서 i 더하기 일을 넣어서 일, 이, 삼, 사, 오를 저장을 시켜 봤고요. 출력할 때는 포인트 표기법으로 ptr 더하기 i번 i 위치의 값 이렇게 해서 이 표기법으로 표현을 해서 값을 출력을 한번 시켜 봤어요. 자, 그리고 끝나면 항상 free를 해줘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free를 해주고 return 제로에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동적 메모리 할당으로 배열처럼 사용까지 한번 살펴봤어요. 자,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여러분이 미니 퀴즈를 한번 완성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누구 앞에 배열처럼 쓰는 건데 고정된 게 아니라 정수를 하나 입력을 받으면 그 입력받은 이와 같이 십오를 받으면 열다섯 개, 정수 열다섯 개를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그 속에 이와 같이 값이 저장이 되게끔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리고 for문으로 출력을 이와 같이 실행을 해서 출력되는 모습까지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미니 퀴즈까지 완성해보고 그리고 동적 메모리의 할당과 해제를 또 추가적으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